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써머스쿨 뉴스의 앵커를 맡은 정서현.
오순비입니다.
뉴스 시작에 앞서 이번에 직접 뉴스 제작을 하셨는데 어려움은 없었나요?
인터뷰 해줄 사람을 찾는데 사람들이 해주지 않아 그 부분이 어려웠습니다.
그러셨군요. 저도 새로운 경험을 해서 좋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7월 29일 써머스쿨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부산시 교육청에서 여름방학을 맞아 7월 25일부터 8월 6일까지 2주간 지역 내 일반고 1, 2학년 학생 990명 대상으로 고교 써머스쿨을 운영합니다. 62개 강좌 중 영상 제작의 모든 것 수업이 남부 창의마을에서 진행됩니다. 정수경 기자입니다.
고교 써머스쿨은 학교에서 개설 운영하기 어려운 다양한 창의융합 과목을 별도로 개설해 학생들의 창의성 개발과 진로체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것으로 부산시교육청은 심사를 통해 다양한 영역에서 총 62개 강좌를 개설하였습니다. 지난해 써머스쿨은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전면 비대면으로 운영되었으나 올해는 대면 수업으로 진행합니다. 영상 제작의 모든 것 수업은 남부창의마루에서 5일 동안 진행되며 이론 수업부터 드론을 활용한 촬영을 통해 학생들이 직접 촬영하고 편집하여 뉴스를 제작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남부창의마루 내의 강의실을 돌아다니며 뉴스에 쓰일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 프로그램 사용 방법을 배워 뉴스를 만듭니다.
저는 CG 편집 수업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보시는 것다시피 이런 기계들을 다룰 수 있는 뜻깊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뉴스 만드는 활동을 통해 팀원과 협업을 하여 뿌듯함을 느꼈고, 직접 편집자가 되어 편집을 해서 편집에 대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네, 영상 제작의 모든 것 with 드론 수업은 말 그대로 촬영, 그 다음에 편집, 그 다음에 스튜디오, 기기 실습, 드론 촬영까지 모든 것을 다 학생들이 직접 해보는 것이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기자가 되어서 뉴스 기사도 쓰고 기자 멘트도 하고 그 다음에 앵커도 되는 등 모든 것을 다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써머스쿨은 학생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자신의 진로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진로체험의 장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남부창의마루에서 정수경 기자입니다.